잠을, 자는 것 자체를 사랑한다. 어려서부터 그랬다. 몇 년 전 어느 밤에는 이제부터 잘 수 있다는 행복이 북받쳐 나도 모르게 괴성을 지르기도 했다. 일이 있어 외출을 했다가도 집으로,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침대로 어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있다. 세상을 영원히 미숙한 상태로 헤맬 것 같은 날, 내가 나를 감당하며 사는 것에 지칠 때, 세상 앞에서 두 손을 배꼽에 모으고 아뢰고 싶다. 소인 이만 퇴청하겠나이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야, 죽으면 실컷 잘 텐데 또 자? 아, 그건 모르는 말씀. 좋은 잠이야말로 자연이 인간에게 부여해주는 그리운 간호부다라는 셰익스피어의 말처럼 잘 잔 잠은 그 어떤 피로회복제보다 강하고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잠의 진심인 정희재 작가의 아무튼 잠을 읽다 보면 잠을 줄여야 하고 쫓아야 한다는 죄책감을 내려놓고 잠시라도 달콤한 잠을 청하고 싶어지는데요. 그 이야기 읽어줄게요. 침대로 귀하는 보상이다. 오늘 하루 나로 분투하며 잘 살았다는 인정이다. 일과를 잘 보내고 떳떳하게 고요한 잠, 거룩한 잠, 어둠에 묻힌 잠을 영접할 것이다. 의식의 차양을 내리고 고지처럼 몸을 만채. 그러면 이 삶은 다시 견딜만해지고 의미를 탈환하지 않을까? 잠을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 정직해서다. 잠처럼 투자한 만큼 따박따박 대가를 돌려주는 체계도 드물다. 주식과 선물, 가상화폐는 어지간한 영혼은 탈탈 털리고 말 가변성으로 롤러코스터를 태우지만 잠은 아니다. 잠은 투자한 시간만큼 심장 건강과 체력, 그리고 집중력을 돌려준다. 모질고 거친 세상에서 쪼그라들었던 마음도 복원된다. 잔다는 건 결핍과 욕망의 스위치를 잠깐 끄고 생명력을 충전하는 것. 잡념을 지우고 새로운 저장 장치를 장착하는 것. 쓰라린 일을 겪고 진창에 빠져 비틀거려도 아주 망해버리지 않는 건 잘 잘 수 있어서다. 잠이 고통을 흡수해준 덕분에 아침이면 사는 게 별건가? 하면서 그 위험하다는 이불 밖으로 나올 용기가 솟았다. 잠은 신이 인간을 가엽게 여겨서 준 선물이라고 생각한다.
잠을 청하다, 잠이 온다, 잠에 빠지다, 잠이 달아났다, 잠에서 깨다. 이런 표현들을 보면 잠은 귀가 있고 발이 있는 것 같다. 부르면 오고 순식간에 달아나기도 한다. 사람을 끌어당겨 빠지게도 하고 밀쳐내며 깨어나기도 한다. 순수하게 품어주거나 심통을 부리고 밀당도 하는 걸 보면 심지어는 마음도 있는 것 같다. 나는 제법 식탐도 있는 편이다. 하지만 잘래 먹을래 선택의 순간에는 망설임 없이 잠을 선택했다. 호강에 겨운 소리이긴 하지만 밥 먹으라고 깨우는 것만큼 귀찮은 일도 없다. 가장 논리에 안 맞는 말이 먹고 자다. 아니, 먹다 보면 깨잖아. 이 기세 그대로 푹 자야 개운하다고요. 제발 날 내버려둬요. 나는 수면의 양과 질에 따라 하루 컨디션의 진폭이 컸다. 잠이 부족하면 날카로워져 비관주의가 팽팽한 반면 양껏 잔 뒤에는 툭 치기만 해도 재치 있는 농담이 튀어나오고 여유가 넘쳤다. 이런 사정을 아는 이들은 내가 별것 아닌 일에 예민하게 군다 싶으면 일단 이렇게 묻는다. 몇 시간 잤어? 잠을 설친 다음 날엔 내게 결핍된 것들이 빠르게 드러났다. 안정감, 느긋함, 너그러움 같은 것들이. 그래서 내가 먼저 컨디션을 고백하고 공포탄을 쏘기도 했다. 나 잠 설쳤어. 상태 안 좋아. 우리에겐 자는 동안 맹수나 적에게 공격받지 않을까 두려워하던 유전자가 여전히 남아있다. 그래서 친해져서 안심하기 전까지는 무방비 상태의 모습을 잘 보이려 하지 않는다. 개체 보존의 본능을 잊어도 좋을 만큼 상대를 신뢰하고 있다는 증거다. 예를 들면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와 혁명단의 전속 사진가였던 알베르토 코르다의 관계가 그랬다. 카스트로는 보안상의 이유라는 상식과 참모들의 반대를 물리치고 코르다에게 촬영의 자유를 허락했다. 덕분에 혁명가이자 군인인 카스트로의 일상이 고스란히 기록으로 남게 됐다. 그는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고 먹고 마시고 시가를 피우며 회의를 주재한다. 심지어 잠든 모습도 찍도록 내버려뒀다. 한 국가의 운명을 바꾼 이가 군복을 입은 채 세상 평온한 얼굴로 잠든 모습을 보였던 건 믿음과 유대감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마침내 밤이다. 거친 세상에서 치욕과 불평과 고통을 견딘 몸을 합법적으로 눕힐 수 있는 시간. 지금부터는 누워있어도 게으르다는 자책이나 질책을 받지 않아도 된다. 눈 감고 얼마든지 몽상에 빠질 수 있다. 하루 내내 섣부른 마음이 튀어나가지 않도록 단속하고 견딘 끝에 받은 보상. 밤은 지친 인간을 감싸는 검은 붕대이자 효과 빠른 진통제다. 밤이면 새장에 검은 천을 씌워주듯 우주가 어둠의 장막을 늘어뜨려 인간을 진정시키는 시간. 그 시간의 달콤함을 살짝 유보해야 할 때가 있다. 예를 들면 사랑에 빠지거나 여럿이 여행을 할 경우. 연애 초기에는 내 안에 뾰족한 부분이 사포로 문지른 것처럼 깎여나가 둥글둥글한 인품을 하고 상대를 홀릴 준비를 한다. 수면 습관도 예외는 아니다. 사랑이 자아내는 강력한 호르몬에 취해 기꺼이 같이 자고 같이 깬다. 손을 깍지 낀 채 서로가 서로에게 결합돼 있는 걸 벅차게 음미한다. 세상에, 이렇게 좋은데 떨어져 잔다고? 꿈을 공유 못하는 것도 억울할 판에 따로 잔다고? 하지만 관계가 조금씩 편해지면 달라진다. 우리 따로 잘까? 내 사랑의 함량이 부족해서가 아니야. 그냥 혼자 자는 게 편해서 그래. 지레 찔려서 횡설수설 독립수면 성명서를 낭독한 뒤 문을 살짝 닫고 나오는 식이다. 따로 자는 커플이나 부부가 죄책감이나 결핍감을 가지지 않도록 일찍이 고마운 말씀을 해준 수면 전문가가 있다. 영국 서리대학의 닐 스탠리 박사다. 다른 사람과 침대를 함께 쓰는 사람은 혼자 잘 때보다 방해받을 가능성이 50% 더 높습니다. 잠은 이기적인 일이며 어느 누구와도 여러분의 잠을 함께 나눌 수 없습니다. 그러하다. 아멘. 피곤하지? 외롭고 두렵지? 괜찮아. 두려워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난데도 모든 문이 닫히진 않아. 가만히 지켜보면 아주 작은 틈새라도 반드시 있어. 그동안의 삶에서 부족했던 것, 정말로 필요했던 것이 뒤늦게 오려고 그러는 거야. 당신이 인간답게 살아보려고 얼마나 분투했는지 알아. 모진 마음이 들고 화와 원망과 환멸이 들끓을 때는 또 어땠어? 그거야말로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며 생명을 갉아먹는 거였지. 그것도 그 순간엔 노력하는 거였지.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거였어.
돈이나 실력이 부족해서 혹은 탐욕과 어리석음 때문에 지금이 이렇다고 당신의 지나온 날을 깎아내리고 싶진 않아. 적어도 지구상의 한 사람은 당신의 애씀을 알고 있어. 그러니 지금은 그냥 쉬어.